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시도때도없는 뉴스 송보입니다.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. 아이 한 명을 낳으면 나라에서 일억 원을 현금으로 주는 방안을 두고 누리꾼들이 갑론을박하고 있습니다. 이십사일 국민권익위원회에 따르면 온라인 국민소통 창구인 국민생각함에서 정부가 산모 또는 출생아에게 아이 한 명당 일억 원의 현금을 지원한다면 출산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. 이십육일까지 진행되는 설문에 이십사일 오후 일곱 시 기준 일만 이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. 댓글도 천이백 건을 넘어섰습니다. 이상휘 포항남 울릉 국회의원 당선인이 최근 장녀 결혼을 알리는 문자를 시민 다수에게 발송해 논란입니다. 이 당선인은 단체 문자를 통해 조용히 치르고 싶어하는 딸아이의 뜻에 따라 간단히 안내드린다며 예식 일자와 장소를 적었습니다. 문자 말미에 축의금과 화환은 정중히 사양한다고 알렸습니다. 논란이 커지자 이 당선인 측은 실수로 문자가 발송됐다고 해명했습니다. 이 당선인은 이전에도 의정 관련 갑질 문제로 구설에 오른 바 있습니다. 대구시는 칠곡군 지천면 낙산리 시립공원묘지인 현대공원에 공설 자연장지 시설을 조성하고 내년 일월부터 본격 운영할 계획입니다. 공원 내 이천오백 제곱미터 부지에 유골 일만 기를 안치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. 흔히 수목장으로 불리는 자연장은 화장률 증가에 따른 봉안시설 포화 문제를 해소하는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공공기관에서 자연장지를 조성하는 건 대구 지역에서 처음입니다. 영호남 최대 뷰티 박람회인 대구국제뷰티엑스포가 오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엑스코에서 열립니다. 올해 십일 회째입니다. 참가 규모는 예년과 비슷한 백이십 개사 오백 부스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하지만 내실은 더 탄탄하게 가질 예정입니다. 처음으로 국내 유명 뷰티 인플루언서가 참여하는 메이크오버쇼, 즉 뷰티 제품 시연도 합니다. 국내 첫 스마트 물류 복합시설이 이십사일 경북 김천에서 문을 열었습니다. 이 시설은 백육십팔억 원이 투입돼 김천 일 일반 산업단지 내 일만 이천이백오십 제곱미터 부지에 지상 이 층 연면적 육천십삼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했습니다. 국내 물류센터로는 처음으로 테스트베드와 스마트 물류센터의 복합시설을 제공하는 이 시설은 테스트베드에서 물류기술 개발 및 실증 연구를 지원합니다. 참여 기업은 개발이 완료된 신기술을 물류 복합시설에 실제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. 대구시가 미래 오십 년을 선도하는 글로벌 도시라는 도시 비전을 제시하고 칠 대 미래상과 이십이 개 중장기 발전 전략 및 실행 과제를 발표했습니다. 대구시의 정책 비전 계획인 미래 오십 년 발전 전략은 산업, 환경, 문화 등을 포괄하고 있습니다. 이를 바탕으로 도시기본계획 및 환경계획 등 시가 수립하는 기본계획과 정책의 방향성을 제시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사월 이십오일 목요일 영남일보 시도때도없는 뉴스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